정말 미세한 차이로 득점이 안 되고요. 자, 옆돌리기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가죠.
네, 좁은 각
오태준의 네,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샷. 라운드
침착하게 좁은 각에서 회전을 주지 않고 두께만을 가지고 옆돌리기로 일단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번엔 옆돌리기 대회전
돌리기 대회전을 아예 짧은 식으로
짧게.
6쿠션을 막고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성공. 4대2가 됐습니다. 크라이네텔라우는 이번 1라운드에서 4대3 경기가 이제 3경기가 있었는데 4대3 경기에서 1승 2패를 기록했고 최근 두 경기 모두 4대3 패배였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세트스코어 2대2로 팽팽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뒤돌리기, 이것도 방향 좋습니다.
좋아요. 성공.
석점 오태준.
최근에 승리는 거두지 못했지만 경기 감각은 뭐 물이 올라 있다고 봐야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태준 선수도 본인이 조금씩 성장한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게, 예전에는 당구는 굉장히 잘 쳤어요.
네.
어릴 때부터 굉장한 유망주였거든요. 근데 한번 흥분을 하면 당구를 못 쳤습니다.
<laughs> 맞아요.
왜냐면 맨 세게만 치고 막 이렇게 못 쳤었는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네. 그렇죠. 굉장히 부드러워졌죠.
방향 좋습니다.
네.
손 바꿔서 득점 오태준.
올 시즌은 개막전에서 이제 16강 진출에 성공했고 지난 시즌 월드 챔피언십에서도 8강에 올랐었고요. 또 지난 시즌에 결승전에도 한번 올라갔었잖아요.
그렇죠.
김영훈 선수에게 아쉽게 패해서 속이 많이 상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자, 4대4 동점. 다시 한번 이번엔 스트로크 그렇죠.
비껴치기 두껍게 회전력 많이 실어놨습니다.
비껴치기 살짝 밀고 들어갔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여유가 있죠.
네, 좋습니다.
오토.
서로 오태준이 폴딩 득점 이어갑니다. 5대4 역전의 성공.
일목적구를 두껍게 치면서 내공의 스핀을 아주 많이 실어놓는 스핀볼 형태의 비껴치기.
네. 자, 이거 스트로크 보세요.
순간적인 임팩트를 아주 간결하고 빠르게 줬죠.
자, 이번엔 뒤돌리기로
짧은 방향으로
진로가 괜찮죠? 성공. 한번 폭발하니까 시동이 걸린 것 같네요.
6점.
최근에 이랬거든요. 조금 늦게 시동이 걸렸는데, 자, 레펀스는 좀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 자, 회전팀 많이 주고 잘 꺾어놨죠.
가볍게 뒤돌리기를 짧은 방향으로 난이도가 계속 뭐 이렇게 높지 않게끔 배치를 잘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횡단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이것도 득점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오토르. 오태준이 성장하면서 크라운해태 라온의 파워도 점점 강해지는 것 같죠. 전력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횡단샷 시원하게.
네.
일단 지금 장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과정들 자체가 매끄럽고 좀 더 이렇게 쭉쭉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태준 선수는 저거 그 웨이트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타고난 체형 자체가 굉장히 좀 근육질이죠.
아, 그건 아닙니다. 웨이트를 통해서 몸을 좀 만들었던 선수죠.
대회전 시도.
아, 지금 이거 길게 만들기 이렇게 쉽지 않은데도 만들어냅니다.
네, 성공.
브라보.
오, 이거 뭐
지금 수구가 코너 도는 장면을 한번 다시 한번 제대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8점.
이거를 자,
수구가 코너를 아주
와, 거의 뭐 밀고 들어가듯, 우와.
동시에 맞듯이 이렇게 맞아야 이 정도로 나옵니다.
예. 짧아지는 걸 이걸 길게 기가 막히게 뽑아내면서 득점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이 정도 못 맞았다면 아마도 짧게 빠졌을 수 있었던 그런 배치였죠.
네. 자, 이거는 더블 쿠션인가요?
더블 쿠션.
이거를 득점해내면 괜찮습니다.
여기서 회전력, 방향 괜찮아 보이는데 좋습니다.
득점이 됐어요. 이거 고비가 한번 있었는데 득점을 합니다.
오태준.
9대4 함께 9점. 아, 최근 두 경기에서 엄청난 득점력을 과시했었던 오태준. 그러고도 졌는데, 자, 오늘은 분위기가 또 질 것 같지 않은 분위기인데요.
네. 오, 좋습니다. 일단 지금까진 더블 쿠션의 형태. 장장단으로 갑니다. 여기서 바짝 올라가죠.
네, 진행.
오, 좋습니다.
우와, 이걸 득점해냅니다.
네. 이거 참 정확도 좋네요.
그러네요. 오태준.
지금은 일단은 이목적구의 위치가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정확도가 쉽지만은 않았던 상황인데 이걸 이렇게 맞춰냅니다.
까다로운 배치를 기가 막히게 풀어냈습니다. 강지은 선수가 네, 환호의 박수를 보내고 있고, 뒤돌리기 대회전?
뒤돌리기로 네, 가볍게 끌어놨습니다.
뒤돌리기로 직접. 네. 아, 스트로크 보세요. 네, 성공.
네.
레펀스.
5세트는 11점 경기라
네.
지금 이런 스코어도 사실은 누가 이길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단기 레이스죠.
근데 이제 뭐 다만 걱정이 되는 건 오태준 선수가 오늘 또 하이 런 9점 치고 지면 오늘은 그렇죠.
이거 3일 연속 그런 상황은 정말
오늘은 울 수 있습니다.
좀 잘 우는 편인가요?
눈물이 꽤 있어요.
그래요? 네.
넥스트 타임.
자, 강동구 리더가 나왔네요. 어떤 해법을 제시하고 갔을까요?
일단은 뭐 가장 눈에 띄는 배치는 리버스 공격입니다. 혹은 얇게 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면 길게 대회전을 만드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회전력을 좀 억제시키고 대회전으로 갑니다.
뒤돌리기 대회전.
네, 회전력을 억제시켜서 이렇게 길게 만드는 뒤돌리기 대회전.
네. 잘 뽑아낸 것 같은데요.
네, 방향 좋습니다.
성공.
Good shot.
상대가 강해지니까 레펀스의 집중력은 더 높아졌네요. 자, 근데 다음 배치가 안 편한가요? 자, 득점이 멋지게 됐죠?
그래도 일단 풀이를 잘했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웠던 배치였는데 다음 배치는 뭐 뱅크 샷 시도해야 될 것 같고요.
Two bank 걸어서요.
네, 안쪽을 거는 two bank shot.
우와!
아, 이게 지금
걸렸습니다.
레펀스.
네, 행운이 좀 따랐습니다.
더 파고들었죠? 네. 그렇습니다. 행운의 득점으로 9대9 동점. 이거 오태준 3일 연속 이런 멋진 플레이라고도 지는 건 정말 눈물 날 것
9대9 동점.
그렇죠.
같은데요.
아, 질 수야 있지만 3일 연속 이렇게 지면 또 스스로 또 지금 이제 안 좋은 기억이 지금 떠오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제도 그랬지, 그제도 그랬지.
표정이.
네. 안 좋은 생각들이 날 겁니다. 자, 그거를 비껴치기로 가나요?
길게 비껴치기로 회전력이 조금 많은가요?
이목적구 서 있는 위치가 만만치 않은데 득점 성공.
오, 정확합니다. 네, 정확합니다.
에디 레펀스
와, <laughs> 세트 포인트예요. 오태준, 이거
아,
세트포인트.
오늘도 질 것 같습니다.
SK 다이렉트.
지금 눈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5세트로 보냈더니 5세트에서 또 레펀스에게
에버리지 8점 쳐도 지고, 에버리지 5.5 쳐도 지고, 뭐 오늘 하이 런 9점 쳤는데 위험합니다.
네, 또 질 것 같은. 레펀스가 기회를 줄까요? 아, 이거 안 줄 것 같은데요. 옆돌리기. 레펀스의 옆돌리기 마무리가
출발.
끝.
됩니다.
하하.
레펀스.
오태준에게 패배를 남기면서 레펀스가 세트스코어 3대1을 만듭니다.
오태준 선수 지금
아, 두 선수에게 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나한테 왜 이래?
네.
뭐 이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점수 많이 치는 것도 좋지만 마지막 11점 먼저 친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하늘이 야속합니다.
아, 명승부였습니다.
하이 런 9점을 치고도 레펀스에게 졌습니다. <laughs> 네, 이게 오태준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하기도 어렵겠네요.
정말 재밌는 상황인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세 번의 경기 연속 오태준 선수가 졌지만 시청자분들한테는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라는 게 또 중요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또 폭격기 같은 스타일의 선수기 때문에 저 선수의 득점력 막기 힘들죠.
오태준 화이팅입니다. 네.